카와키는 아무런 예고 없이 자신의 차크라를 감추는 오오츠츠키의 능력을 사용하여 나뭇잎 감시 닌자의 눈을 피해 마을을 빠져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카와키를 감지할 수 있었던 보루토가 카와키를 쫓게 되고 어딘가에서 천리안을 통해 카와키를 지켜보고 있던 에이다는 카와키가 마을을 빠져나왔음을 코드에게 전달. 코드는 즉시 시공간 인술과 유사한 자신의 능력으로 카와키 앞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코드의 목적은 오오츠츠키 이시키의 유언에 따라 카와키나 보루토를 신미의 제물로 바쳐 거대한 신수를 자라게 하는 것. 그러나 에이다는 카와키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었고 사람을 홀리는 능력으로 코드를 유혹하여 카와키를 데려오게끔 만들었죠. 한편 카와키는 자신 스스로를 희생하는 대가로 나루토를 건드리지 말라는 제안을 코드에게 전합니다. 그러나 카와키의 차크라를 따라온 보루토가 나타나게 되고 보루토 대 코드의 전투가 벌어지던 중 일방적으로 밀리던 보루토에게서 엄청난 힘이 나오게 되는데 아마도가 준 약 때문인지 보루토는 진화된 카마를 컨트롤하며 싸우게 됩니다. 그렇게 코드를 밀어붙이던 중 보루토는 갑자기 고통을 느끼며 쓰러지게 되죠. 카와키는 아마도의 약에 의한 부작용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보루토는 갑자기 시간이 멈춘 듯한 감각을 느끼게 되고 자신의 옆에서 나타난 오오츠츠키 모모시키와 마주치게 됩니다. 모모시키는 보루토에게 아무리 약으로 카마의 잠식을 늦춘다 한들 임시 방편에 불과하다며 바보 같은 짓이라고 말하죠. 천리안으로 모든 걸 볼 수 있는 에이다조차 보루토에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은 알 수 없었습니다. 모모시키는 코드를 보며 카라의 찌꺼기라고 지칭하고는 그가 신미를 데리고 있음을 언급하죠. 그리고는 코드를 죽이겠다며 보루토에게 이제 비키라고 말합니다. 다시 움직이는 시간. 모모시키는 보루토의 몸을 빼앗고 곧바로 코드 앞에 나타나 순식간에 거대한 나선환을 날려버립니다. 코드는 능력으로 공격을 피하며 이것이 보루토가 다루는 카마와 차원이 다른 오오츠츠키의 진정한 힘이라고 말합니다. 한편 나뭇잎 마을. 아마도는 사이를 통해 카와키와 코드가 접촉했다는 걸 알게 되자 코드가 그렇게 빨리 카와키를 찾은 것에 의문을 가집니다. 함께 있던 스미레는 코드에게 협력자가 있을 가능성을 언급하지만 이에 대해 아마도는 코드의 주변에 그럴만한 능력을 가진 사람은 없을 것이라고 말하죠. 그리고는 식은 땀을 흘리며 카와키, 우리는 힘들게 여기까지 왔다. 그것을 망치지 말아달라고 조용히 중얼거리는데 한편 모모시키는 코드를 없애기 위해 여기저기 나선환을 난발하였고 에이다는 코드에게 상대는 너무 강력하다며 도망칠 것을 제안하죠. 그러나 코드는 기회를 틈타 카와키를 붙잡게 되고 그렇게 카와키를 인질 삼아 도망치려던 그때 모모시키는 나선환을 작게 만들어 발사하였고 그것은 엄청난 스피드로 날아가 코드의 오른쪽 어깨를 관통하였죠. 모모시키는 그 공격을 나선탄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코드를 타격하며 인수를 흡수하지도 못하는 고장난 카마를 가졌다고 모모시키는 코드를 비아냥댔죠. 그리고는 카와키를 붙잡아 끌고 가며 자신이 구해줬으니 착하게 굴라고 말하지만 카와키는 모모시키에게 공격을 시도. 그러나 통하지 않았습니다. 모모시키는 카와키의 팔을 밟으며 벌을 주겠다고 하는데 그때 시카마루가 나타나 그림자 속박으로 모모시키의 움직임을 멈추게 만들고 그 틈에 나루토는 모모시키로부터 카와키를 분리시키죠. 그러나 모모시키는 곧바로 시카마루의 술법을 흡수해버립니다.
7代目、大丈夫か？
나루토는 카와키를 걱정하지만 막상 카와키는 나루토에게 왜 여기에 왔냐며 어서 도망치지 않으면 죽을 것이라고 화를 내죠. 그때 코드에게 붙잡혀버린 시카마루. 코드는 나루토에게 한 발자국이라도 움직이면 곧바로 시카마루를 죽이겠다고 협박합니다. 시카마루는 죽음을 각오하며 나루토에게 그들과 싸우라고 말하지만 정작 나루토는 쉽사리 움직이지 못했죠. 나루토를 성가시게 여겼던 모모시키 역시 코드가 도움이 됐다며 호카게를 없애는 것에 뜻을 함께합니다. 카와키가 공격을 시도하지만 통하지 않았고
下等生物。
곧바로 모모시키는 나루토에게 거대한 나선환을 가합니다. 그런데 어디론가 점점 빨려 들어가는 모모시키의 나선환, 그리고 모습을 드러낸 카와키. 카와키에게는 카마의 문양과 함께 머리에 오오츠츠키의 뿔이 나 있었죠. 카와키에게 어째서 다시 카마의 힘이 발현된 것일까요? 보루토 코믹스 65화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그럼 카무이!